안녕하세요. 단짠단짠
우먼파워 킹콩입니다.
모아입니다.
모아야, <laughs> 오늘은 우리 또 무슨 이야기 해볼까? 오늘 또 어느 사람들을 좀 깔까 아니면 칭찬을 할까? <laughs>
아, 언니 우리가 깐다고 그래도 그렇고 우리가 칭찬한다고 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사실은 우리는 뭐 우도 아니고 좌우도 좌우가 사실은 우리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걸 보면서 잘못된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주부 입장으로서 우리가 말하는 입장이잖아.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우리가 오늘 이러고 있는데 언니 나 봤지?
오늘은
노트 이렇게 메모해 왔다.
아, 네.
<laughs> 노트 들고 왔어.
아, 우리 열심히 하시는 모아 동생. <laughs> 오늘은 첫 번째 소식이 뭘까요?
아, 그래 저는 요즘 그 어제도 이제 신문 보고 오늘도 이제 신문을 봤지만 그 광주 그 붕괴된 사건 있잖아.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근데 사실은 뭐 그 구속자 그 회장 5.18 이런 문흥식 님도 있고 뭐 그런 사태에 대해서 근데 사실은 되게 이제 국민들이 바라볼 땐 부정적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당의 송영길 대표가 저는 좀 말 실수를 좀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실수를 가장한 아니 말하고 싶은 걸 아니면 자기들을 덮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는데 내가 그 정확한 워딩 언니 읽어줄까? 어? 그 워딩이 뭐냐 하면 바로 그 버스 정류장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운전사의 본능적인 감각으로 엑셀레이터만 밟았어도 살 수 있었는데 하필 공사장이 있어서 시간마다 시간이 맞아서 불행한 일이 발생했다고 했다. 언니 이 말이 무슨 뜻인 것 같아?
아니 군대 있잖아. 그 이제 일단 그 공사가 아니고 그게 뭐야 철거 작업이었지. 그럼 그런 철거 작업이 처음부터 시작이라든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일단 그거부터 점검을 하고 그게 잘 됐는가 못 됐는가를 따져야지. 왜 그런 실수 자체를 운전수 아니면은 브레이크한테 전가를 하느냐고. 그걸 보면 꼭 문 대통령이 옛날에 뭐 팽목항인가 거기 가서 애들 보고 뭐 미안하다 고맙다 뭐 그런 말 쓰는 그런 것처럼 왜 그쪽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그런 걸 밟고 올라서느냐고. 뭐 정확하게 자기네들 광주 그쪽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그 5.18 그 사람 뭐 문흥식 님이라 붙이지 말자. 그런 조폭 그런 사람들이 행한 그 처음부터 뭔가가 나는 이번 이런 일도 그래. 하늘은 전부 다 뭔가 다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우리 대표님도 방송에서 말씀하셨지만 자기네들이 아무리 뭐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리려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하늘에서 보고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시는 것 같아. 보면은.
그래. 그러니까 국민이 그러니까 언니 그러잖아. 악마는 스스로 드러낸다고.
그래.
나는 그 이게 그런 거랑 이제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문흥식 문흥식이란 사람도 그렇고 그 사람이 뭐 5.18 구속자 아니 구속 부상자 무슨 회장이더라고.
그런 거
그 사람이 왜 도망갔어?
<laughs> 그러니까.
미국으로? 그리고 나는 이런 거 보면서 아, 이 광주 5.18 사태의 희생자들의 정신을 저는 이런 사람들이 겁탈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당연히.
왜 광주 시민들은 가만히 있나 모르겠어요.
그래. 그리고 왜 광주에서 참 그리고 이제 그 일 또 있지만은 뭐 광주에 있는 분이 뭐 조국한테 뭐 어떤 말씀을 하셨다며?
그거는 언니 조금 이따가 얘기할게. 나는 왜냐하면 할 얘기가 조금 더 있거든.
아, 그래? <laughs> 해봐, 해봐, 해봐.
내가 언니 노트 들고 온 거 안 보여?
<laughs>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게 뭐냐 하면 그 문흥식 씨 이런 사람들을 아니 문흥식 씨라고 해 불러도 안 돼.
아, 문흥식이.
그런 인간들이 그런 깡패 행동대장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5.18 광주 사태 정신을 짓밟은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그런 거를 성역화시킨 것들이 누구야? 지금 여권이잖아.
그렇지.
문통이잖아. 그럼 걔네들은 그런 사람들을 앞잡이를 세워놓고 5.18이 마치 자기들 거인 양 했거든. 지들이 한 게 뭐 있어. 그렇게 하면서 5.18 성역화 시켰는데 그 성역화 시킨 부분들이 이 사람들을 보호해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이런 깡패 같은 새끼들을.
그렇지.
어? 그래갖고 자기들을 무엇을 덮는 거야.
근데 나는 그게 이제 도망을 갔다 했잖아. 그 도망간 것도 이제 지 하나 일단락을 해서 지랑 또 그 많이 연결돼 있는 칼텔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일단 그 중에서 덮으려고 애를 쓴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덮어가지고 자기네들 여당까지 불씨가 튀지 않으려고 아마 나는 그렇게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586 기득권 세력들 있잖아.
그러니까.
어제 김기현 대표인가 우리가 국민의 똥당 그 대표가 어제 그 국회에 가서 이제 연설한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5.18 광주 사태에 대해서 사유화를 한다고 이제 했어, 여당에 대해서.
그게 원내대표인가 그렇지.
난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공감을 해. 공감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얘기했냐라면 그 더블당에 대해서 그 꼰대. 아재 이제 이런 걸 얘기했는데 그거는 두 야당 여야가 나는 그건 똑같다고 생각하고 거기서 이제 나는 5.18 사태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이 기득권 586 세대라고 하는 것들이 민주화 운동했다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광주 사태에 등골을 뽑아먹은 거거든. 마치 자기들이 한 것처럼.
그게 참여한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 <laughs>
없어. 아니 나는 우리 친구도 사실은 그 사건의 희생자도 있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야.
맞아, 맞아.
이것도 586 세대에서 거기에 참석해서 하는 것들 누가 있어? 다 나와보라고 해. 그리고 나는 내 친구는 거기서 도망 나오나 살려고 1박 2일 걸어서 온 애가 있어. 얼굴 온몸이 흙투성. 5.18 사태면 언니 날씨가 좀 춥다 밤이면 산에서 잠을 자고 내려왔다고.
그런 일도 있었구나.
그러니까 그런 것들 부분들이 있지만 정말 나는 광주 5.18 사태에 대해서 이 희생당한 거에 대해서는 정신을 우리가 바르게 세우고 이런 기득권 세력들이 민주화 운동했다는 세력들이 그거를 겁탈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그 고유한 희생 정신을 우리가 광주 시민들이 잘 지켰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광주 시민들이 일단은 좀 깨어야 된다고 이번 이제 이 이야기는 이게서 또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또 뭐로 넘어갈까요?
그래. 아, 이제 그거랑 연관되어서 그 이제 5.18 사태하고 상관은 없지만 광주에 계신 분이 자영업자 분이 그 배운천님이라고 이제 카페를 하신 사장님이 있는데 만민 토론회, 그러니까 호남 사람들에 대한 이제 이런 토론회가 있는데 토론에서 소주성에 대해서 이게 문통의 정책에 대해서 사실은 깠어.
자영업자. 아, 좀 이제 안 좋다는 말을 했구나.
이게 잘못됐다. 이 정책이 잘못됐다 얘기했어. 그게 뭐냐 하면 소주성에서 잘못된 부분이 52시간, 최저임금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깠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무능, 무식, 무대포 이 산물을 얘기를 했어.
<laughs>
그래서 이것들이 자기들이 일한 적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정책을 잘못한다 이거지.
맞아.
그래 나는 이제 그런 거 보면 소주성 만든 사람이 김하성? 아니 김하성 말고 또 누구지?
전에,
이 가방, 이 헌 가방 들고 이번에 나간 사람.
조국? 아니 그 가방 들고 나간 사람 누구지? 나는 잘 모르겠는데.
가방 그 사람 누구더라? 아 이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그냥 그거는 패스.
아 그래 그렇다 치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근데 사실은 그 김상조 이런 사람들이 소주성을 만들었잖아.
조국한테 무슨 말을 했다고?
근데 결국은 자기가 이제 잘 먹고 잘 살고 실패한 정책에 대해서 이제 그 광주에 사시는 분이 그 자영업 하신 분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깠어. 깠는데 그거에 대해서 광주 사람들은 그걸 왜 얘기했냐면 그 사람은 호남 사람들이 자영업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날 것인지 지금 현재 이제 경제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온 거지. 근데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가 이제 전라도에서 반 문정부에 대해서 정서가 이제 일어날까봐 겁이 났던 것 같아.
반문정부 대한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MBC에서 헬마우스라는 유튜브 임모 씨를 불러다가 시선 집중인가? 이거를 방송을 하면서 이 사람 돼서 깠어. 마치 일베인 것처럼 태극기 부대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정치적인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프레임을 만들어 간 거지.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물었네. 뭐,
그리고 이제 그럼 이 사람 뒤에 있는 언론은 그럼 무엇인가, 무엇을 가리고 있는가라고 이제 깠어. 근데 이제 그거를 조국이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올린 거야.
조국이 참 어쨌든 그 애는 조용하니 못 있네.
자기 페이스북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결론은 이제 그게 나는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는 좌표 찍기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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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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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든 국민들을 바라볼 때 이게 좌표 찍기 이제 시그널인 거지. 거기다 올리는 그 순간부터. 그랬는데 나는 그 배운천 님이 조국의 트위터에 또 올렸다 그러더라고.
어, 어, 거기에 대한, 응, 응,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언니 가져온 게 있어. 잠깐만. 아, 나 언니 잠깐만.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워딩이 필요한 것 같아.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나는 진짜 정확하게 한 표를 내가 주거든.
응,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조국 씨, 광주 카페 사장의 정체를 태극기 부대 일베라고 암시하는 당신의 트윗 때문에 가게 전화를 자동응답으로 바꿔야 했소.
응, 응, 응.
그 달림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보겠다는 당신의 관음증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 당신 트윗에 답글로 내 손가락을 모두 공개했으니 꼭 확인하시고 그 개상망측한 호기심을 그만 거두시기 바라오.
일침을 가했네 아저씨가.
어.
<laughs> 어, 그, 어.
<laughs> 모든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그냥 올려준 거야.
근데 뭐 광주 사람이든 뭐 전라도 분들이라든지 모든 분들이 이제 지금 이 정부가 돌아가는 꼴을 보면 자기네들도 느끼는 거지.
음, 음, 음,
무조건 표를 줄 수는 없을 거 아니냐고 사람이라면은.
음.
그래서 그런 분이 또 나오신 것 같아.
그래, 이제 참다 참다 그런 거야.
어, 어, 그래.
근데 원래 이 사람도 586 운동권 출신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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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또 이 사람도.
어, 응, 응.
근데 이제 자기도 자영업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정책이 잘못됐다라고 그냥 말을 한 거지.
그런 불편을 어. 근데 이제 왁 달라들어서 또 난리를 그 사람 죽이려고 그랬네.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 다른 또 이야기 하자.
음.
너 이제 그 또 무슨 오늘 또 소식이 있을까? 응, 응,
또 다른 소식은 언니 혹시 그거 뉴스 혹시 봤어?
뭐.
김명수 뭐 우리가 뭐 거짓말의 명수 뭐 <laughs> 쇼의 명수
아, 뭐, 아, <laughs> 거짓말의 명수. 아, 그 사람이 뭐, 그, 예, 그 관사랬나? 그게 이제 자기 사유화하는 그 말이지? 어, 어, 공간, 어, 어, 어,
공간. 어, 그 공간을 자기가 이제 사유화해서 이제 쓴 건데 한진 법무팀하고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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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자기 뭐 그 뭐야 며느리 어 아니 며느리 뭐 친구가 뭐 그 뭐 대한항공에 뭐 조멋인가 그 여자애랑 같은 친구라며.
와이프 며느리도 있고 음,
그래서 뭐 불러다가 뭐 어쨌든 파티를 했다고 그런 말을 내가 들은 것 같아.
친구인지 어쩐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언론에 나오는 팩트는 그 공간에서 파티를 열었다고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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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제 그 거래했다라는 말이 나오지. 그러니까 사람들 합리적인 그렇게 의심을 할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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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중요한 거는 그 김명수 그 대법원장 임명장 준 날 뭐 타고 온지 알아요, 언니 혹시 그 사람?
음, 음. 뭐, 뭐 <laughs> 몰라 나는.
그 사람 자기 차 놔두고 버스 타고 왔어.
<laughs> 어, 어,
버스 타고 와서 마치 자기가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람처럼 행색을 하고 나타났단 말이지.
어, 어, 아, 막 청렴한 것처럼.
막 자기가 청렴결백한 것처럼 나타났는데 나는 그날 보면서 아, 무섭다는 생각을 했어. 아니 저 사람 왜 저러고 왔지? 왜냐하면 사람의 눈을 훔친 도둑질을 한 거거든.
우리들의 눈을.
자기는 그럼 우리가 봤을 때 아니 자기는 청렴결백하지도 않는데 왜 저런 청렴결백한 코스프레를 하지? 이렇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는 짓거리가 다 그 사기치는 거랑 똑같잖아. 그리고 임성근 판사 있잖아. 임성근 판사가 그만두겠다고 했잖아. 간도 안 좋고 신장이 다 몸이 망가져서 도저히 이제 판사 역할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 네가 그 지금 그만두면 여당에서 널 탄핵을 못 하니까 너 사표 쓰지 말라고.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그 녹음 파일에 죽지는 말고 이렇게 한 거야. 탄핵해야 되니까.
아,
근데 그게 나는 너무 악마 같은 거야.
그래. 어떻게 사람 탈을 쓰고 그렇게 우리한테는 눈을 속여가면서 또 공간은 그 따위로 지 사유 그거로 쓰느냐 이 말이야.
음, 음,
그지?
음.
그러니까 진짜 참 그쪽 사람들은 진짜 우리가 생각해도 그 뭐 이거 우리 대면할 사람들이 아니구만. 그지?
그래. 그러니까 상종할 사람이 아니야.
어, 어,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빨리빨리 국민들이 그런 사람들 빨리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제 나는 언니 이준석에 대해서 좀 할 얘기가 있거든.
빨리 없애야지 뭐. 빨리 빨리 내려가고. <laughs> 그, 어, 어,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나도 그에 대해서 할 일이 좀, 내 생각, 네 생각 한 이야기 해보자.
그래. 그래, 그래. 나는 그래.
<laughs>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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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는 뭐 여야를 불문하고 우리는 무조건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나는 이준석이가 당대표 된 게 사실은 두려워.
어, 응, 응,
왜 두렵냐 하면 그 사람이 지금 국민의 지지를 또 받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 사람이 여당과 짝짝꿍 해갖고 개헌을 할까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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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국민을 속이고 개헌할까 봐.
그렇지. 어, 그렇지.
그거에 대한 나는 또 두려움이 있고 그리고 2030이 들어온다고 국민의힘당은 날 이것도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좋아할 게 아니라 사실은 나는 두려워해야 된다고 생각해.
응, 어, 응, 응, 응,
왜냐하면 왜 좋아하냐면 그들이 왔을 때 뭘 원하겠어.
응, 응. 그래.
지금 현재는 여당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마음에 안 드니까 당신들이 좀 바꿔달라고 하는 건데 그거에 대한 나는 책임감을 느꼈으면 좋겠어.
응, 응. 근데 우리 주변에 2030이 나는 이준석을 좋아하는 사람도 한 명도 못 봤는데 당장 뭐 우리 집에 있는 2030들도 수두룩한데 그 애들은 그애 쳐다봤을 때 뭐 찌질한 놈 뭐 한 놈 이렇게 말하지 똑바로 <laughs> 뭐 그거 찬성하는 사람 한 명도 없던데.
응, 음, 음, 음. 그거 언니 왜 그러냐면 내공이 약해.
어, 어,
지식이 많고 말 잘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
음, 음, 음.
왜냐하면 지식이 많은 거하고 내공 깊은 건 달라. 응, 응.
근데 뭐 하는 척이지 뭐 저거는 잘난 척 뭔 척, 척 아이가.
그러니까 아바타가 되지 않았으면 해.
<laughs> 어, 그래.
그 기득권 세력에 수구 기득권 세력에 아바타가 되지 않았으면 하고.
음, 음. 그리고 어떻게 말 같은 게 좀 조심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맨날 여당에 가서 벌벌 90도, 180도 절을 하느냐고.
응, 응,
땅바닥에 코가 땅에 닿을 정도로 절을 하면서 어떻게 우리의 그 야당의 어떤 그게 없느냐고.
아니, 그러니까 언니 나중에 야당하고 여당하고 짝짝꿍 해갖고 개헌할까봐 두렵다니까.
음, 음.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래, 그래, 어.
그래, 언니도 뭐 할 얘기 있다며.
아니, 아니, 나는 좀 그냥 그 하는 게 뭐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소장님이 열심히 말씀하시잖아.
음, 음,
그걸 듣기도 하지만은 내가 보기, 내 사실 그 근처에 좀 살았거든.
음,
살았는데 그쪽 동네에 집이 있어. 그래서 이제 내가 한 번씩 가면 그때 뭐 그 나왔을 때도 모든 사람들이 옆에서 다 들으면 당연히 그 애가 국회의원 몇 번 떨어질 이유가 있지.
음,
다 뭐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맨날 지는 척만 하지만 뭐 어떻게 그 정책을 했는가 모르겠지만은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음, 음.
그런데 그런 저런 애가 또 어떻게 당 대표가 됐으며 그 코인 자랑이며 하여튼 모든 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무조건 무조건 안 들어.
그건 나중에 언니 밝혀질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단짠단짠,
응, 응. 우리 이제 우리 소통 이게 이제 돼서 오늘 홍보를 좀 해야 되겠는데 사실은 예, 저희들이 이게 막 이렇게 가면을 쓰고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옆에 있는 무한이 뭐 <laughs> 좀 미모를 한미모 하지만 저는 너무 못생겨서 창피하고 사실은 또 부끄럽기도 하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자체가 좀 부끄러워서 사실 좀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누가 어느, 네, 좀 하세요. <laughs>
누구처럼.
언니 나는 반할까봐 그래.
왜냐면
나 보고 반할까봐. 그리고 언니 유튜브 우리 단짠단짠 우먼파워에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분, 그리고 특히 우리 여성 당원분 중에서 정말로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그 아래 전화번호 나갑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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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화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같이 참석할 수 있으니까 꼭 참석해 주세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예. 금요일 날 우리 2시에 이제 보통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아는, 그 뭐야, <laughs> 임정희 언니라든지 사실 또 그 우리 매일 댓글 잘 다는 언니들이 많이 있는데 언니들 보시고 나와서 나도 한 말 하겠다 하고 그래 좀 나와서 좀 이렇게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면 저도 아무 대본이 없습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제 생각대로 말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또 남성분들은 그래요. 지금 현재로 우먼파워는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나오지만은 요즘 강철 부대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콘크리트, 맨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남성분들이 또 나와서 또 이렇게 소통의 장을 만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앉아서 댓글에 나무라시지 마시고 같이 좀 동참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언니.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
사랑합니다.